자, 오늘의 스쿼드는 브라질 250억으로 맞춰봤습니다. 일단 250억으로 브라질이면은 은카케미 받기가 좀 애매해서 일단 은카케미는 포기한 상태고요. 포메이션은 4-2-3-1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에는 LH 호나우두 은카, MC 호나우두 3카보다는 은카케미를 못 받지만 그래도 LH 호나우두 은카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과 성능을 비교해서. 공미에는 21KL 세징야 은카를 박아두면서 양발을 잡아두었고요. 왼쪽에는 MC 네이마르 은카, 오른쪽에는 FA 카카 3카. 네이마르는 이제 급여를 맞추기 위해서 MC로 박았고, 카카는 빠르죠. 네. 수비형 미드필더에는 루카스 파케타 22 TOTS 3카, RDM에는 21 챔스 카제미로 3카를 박았는데 약발 3이지만 그나마 쟤가 나은 것 같아요. 수미형에서. 센터백에는 밀리탕과 지우베르투 둘 다 키 크고, 지우베르투는 181로 조금 작긴 한데 빠르기 때문에 박았고요. 왼쪽에는 MC 산드로 6카, 오른쪽에는 다닐로 7카, 키퍼는 20 챔스 레이치 은카를 박았는데 1카부터 강화하는 게 아마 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 오늘 스쿼드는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